아이, 응원 좀, 응원 좀! 아저씨 응원 좀!
아니 자리 잡으려면 감투망을 써 병.
<laughs> 낚싯대 끊어지는 거 아니야? 오늘 거시기는 낚시 게임입니다. 낚시 게임이 이게 재미없다는 그 편견이 우리가 다 있잖아요. 근데 제가 이거를 봐버렸습니다. 입질 기다리시기가 너무 지루하시다고요? 제발 고기를 좀 잡고 싶으시다고요? Ultimate Fishing Simulator에서는 미친듯이 달려듭니다. 기다리는 게 없대. 저도 낚시 좋아하는 거는 아직 좀 이해가 좀 잘 안 되긴 하는데, 낚시하러 가서 기다리는 게 아니라 인생을 낚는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달려들면
우주하마 낚시 천재 멀티플레이어. 멀티플레이어가 돼? 아, 같이 하는 거야?
낚시.
자, Ultimate Fishing Simulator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아, 다, 사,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낚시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저승에서 사람들 많은 데 가, 가면은 그 잘 잡히는 데 아니야 이거? 아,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면 가까이 던지기를 한대요.
맛집이네.
아, 던졌네요. 낚싯줄을 감을 수 있대.
거 아재요 거 제자리입니다. 저짝으로 마이소 저짝이.
아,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요 지금. 아, 이렇게 감고 풀고. 마우스 C를 누르면 어떻게 되죠? 아, 내가 낚시 안 해. 이거 볼 수 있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야, 야, 흔들어 흔들어. 빨리 먹어줘. 어, 왔다! 왔다! <laughs> 왔다! 왔다, 미친! 됐어! 감어! 잠깐만!
미끼가
낚싯줄을 당기려면 오른쪽 마우스 클릭. 어? 아, 아, 뭐야. 너무 빨리 당겼대. 던져!
형 달려든 다음에 속은 거야?
오, 멀리 던졌다, 이번에. 어, 좀 멀리 던졌다.
아재 광고.
맞은편에 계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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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혔다, 잡혔다. 낚싯대를 당기기 시작하면 전투가 시작된대. 지치게 해야 되는구나, 물고기를. 낚싯줄의 텐션은 바에 나타난대.
하마님 안녕하세요.
텐션이 최대치가 되면 끊어진대. 오케이. 자, 여기서. 아, 이거를 계속 지치기 이쪽으로 당겼다가 최대한 가까이 끌어당겨야 됩니다. 이쪽으로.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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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빨개졌어, 잠깐. 왼쪽, 오른, 왼쪽, 안돼, 안돼, 안돼.
우와우와 형, 낚시는 간의자에 앉아서 해야지 의자 바꿔서 앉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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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어떻게 되고 있나 볼까? 어! 낚았다, 낚았다. 아, 물고기 잡으면은 돈 준대요. 와우, 브라운 송어 판매하기랑 놓기가 있는데요. 놓기. 아, 다시 놔주는 거구나.
물고기 생길 때 볶아서 먹으.
먹기는 없어요. 중요한데.
야야 잼민아, 지금부터 딱 십 분 동안 잡는 생선 개수당 만원 하실?
저쪽으로. 십 분 동안 잡는 생선이요? 뒤졌어 그냥.
고기는 낚시대랑 줄이랑 좋은 거 좀 사요. 돈 모아서.
아, 필요 없어. 출발! 너무 멀리 갈 필요도 없어. 오케이, 이렇게 가고 겁나 흔들어 제껴. 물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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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라. 아, 너무 흔든다고? 아, 이, 이러면 안 되나요? 살살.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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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 팔이야, 나 팔이야. 물었다 이 새끼! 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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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고. 무조건 힘 빠지게. 그렇지. 오! 나 알았어. 느낌 왔어. 제가 저쪽으로 갈 때 자꾸 힘 빠지게 이쪽으로 돌리고 이쪽으로 당겨주면 바로. 그렇지. Cutthroat 송어 좋습니다. 한 마리 바로 팔아 바로 팔아 팔아. 던져 던져. 십 분 동안 빨리 빠르게. 그렇지. 살랑살랑. 약간 미인계를 써야 되는구나. 오케이. 깊이를 어떻게 깊게 해? 더 더 더.
십 분만 하고 꺼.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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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랑.
엄마랑 약속했다 너.
가!
약속 지켜.
가자. 물었지 물었지. 반대로 왼쪽으로 당기고. 그렇지. 힘 빼. 최대한 힘 빼. 가.
페이크 웃겨쿠.
가자. 그렇지.
됐어. 바로 잡았어. 바로 그다음 그다음 가까이 던지기, 가까이 던지기. 바로 가까이 던지기. 그렇지. Hey, hey fish. Hey, Jack, come back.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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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오, 내가 본 미끼 중에 제일 시끄럽네.
오, no, no, no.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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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케이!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세 마리. 바로, 바로. 아, 세 마리 재밌는데? 벌써 세 마리 잡았어. 어, 왔다. 아, 그렇지. 물어, 물어, 이 새끼야. 일로 와. 그냥 순식간에 낚아버릴 거야. 순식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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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식간에 낚아버릴 거야. 순식간에. 그렇지. 네 마리.
바꾸는 거야?
십 분 지났나?
흉어만 잡혀서
자꾸 물음표 하고 있어 옆에서. <laughs> 구경. 아저씨, 거기 구경할 거면 돈을 내쇼. 시간 끝났어요? 아이, 시간 끝났어. 자, 십 분 동안 네 마리. 약 이 정도면은 근데 낚시 초보로서 엄청난 성과 아닙니까?
사람 괜히 욕먹었네.
좋구요. 이번에 그러면 낚시 한번 사볼게요. 그 미끼를.
천이천 곱하기 십이.
미끼를 구데기로 한번 해보라는 그 빙수 아저씨한테 추천받아가지고 구더기를 한번 끼고 한번 해볼게요. 낚싯대를 들어 올리고 찌 라인 길이를 늘려야 된다고요? 찌 라인 길이. 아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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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이백오십 센티미터로 가보겠습니다.
형씨 조용히 좀 하라고.
자, 갑니다. 구데기 갑니다. 가자! 구데기 있어? 아, 뭐야, 빈 거를 <laughs> 안 걸고 하면 어떻게 해.
구더기 구매하기를 해야 구더기가 있지 하지요.
야, 나봐. 구더기 구매했어요. 여기 있잖아요, 내 구더기. 어, 아니네. 이렇게. 아, 됐지. 아, 됐다. 호짜.
해줘야 깊게 들어가서 큰 물고기가 걸릴 것 같음.
오! <laughs> 상어 아니야? 상어인 줄. 와! 야, 상어 나타났다. 바, 이쪽으로 가려고 그러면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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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그렇지, 반대로. 그렇지. 힘 다 뺐다, 힘 다 뺐다. 그렇지, 그렇지. 아, 뭐야. 아, 또 브라운 송어인데? 어, 근데 아까보다 킬로그램이 좀 많이 나가는 것 같긴 한데요. 이 신규 기록인 것 같습니다. 와, 구 킬로그램짜리 잡는 사람 뭐야? 아저씨, 구 킬로그램 뭐예요? 어떻게 함? 알려줘요.
바늘 큰 거 쓰세요. 근데 우주하마님은 낚시대랑 줄이 약해서 걸어도 줄 터지.
어? 어? 아, 그래요? 그러면은 처음부터 바늘 큰 거 쓰고 낚싯대도 좋은 거 쓰고 줄도 좋은 거 쓰라고 말해주면 되잖아요. 아저씨 정말. 이 아저씨 그냥 이거 걸어볼라 그냥 이거 그냥.
아니, 물고기나 잡지 왜 뭔 아저씨를 잡냐고.
자, 그러면은 낚싯대를 좀 좋은 걸 가볼게요. 이거 좋다. 오케이나 가. 오케이, 구매. 오, 낚싯대 좋은 걸로 바뀌었어.
찌라인 길이 늘리셔야 됩니다. 백팔십 정도로.
아, 줄을 늘려라. 백팔십까지 해보라고요? 팔십까지 해보래. 어, 됐어.
생각보다 형이 너무 못해서 십 분 동안 잡는 물고기 키로수당 만 원 어때?
아, 키로수당? 오케이, 뒤졌다. 왔다! 그렇지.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아, 너무 조그만데? 그냥 막대기로 막 오는데? 아하! 일 킬로그램당 만 원인데 영 점 영일 킬로그램면 얼마야? 아이, 나 참 백 원이네. 그냥 백 원 벌었네 그냥.
바늘 큰 거 쓰라니까.
바늘 큰 거 쓰라고? 바늘, 잠깐만, 바늘 바늘 사이즈. 오! 오! 야, 장착 가자! 오 분 지났다고요? <laughs> 미치겠네. 정면 바위 보고 던지래. 아저씨가 정면 바위 보고 던지래. 아저씨가 팁 알려줬어. 기다려봐. 가! 오케이, 좋아. 깊이를 이백오십으로 하라고요? 이백오십이에요. 백팔십이라며 아까는. 왔다! 아, 이 새끼 불안한데? 영 점 영삼 킬로그램 아니야 이거?
그 물고기도 쳐내고 도움 주려는 고수 아재도 이쳐내고 도움도 고 아재 잘 잡는 거 뭐여.
불안한데 이거? 아니 자꾸 <laughs> 아저씨가 사기치는 거 아니야 나한테? 찌 라인 길이 이백오십으로 하라고 했지. 이백오십으로 했어. 그래, 안 잡히기만 해봐가지고 아주. 자, 이백오십에 그 바늘 큰 걸로 하고 구데기 맞지?
키키키키키키키키 빨리 이백 원이라도 벌자.
오케이 오케이, 맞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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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대. 키로당 만 원이야 지금.
형이 낚으면 다 잡고 또 주면.
한 방에 그냥 이십오 킬로그램짜리 낚으면 돼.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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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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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세! 와! 너무 세! 뭐야? 아이, 응원 좀, 응원 좀! 아저씨 응원 좀!
아니 씨 잡으려면 감투망을 써 형.
<laughs> 낚싯대 끊어지는 거 아니야? 다 왔다! 다 왔다! 됐어! 아저씨 모자 벗어봐. 어? 그냥 아까 맨 처음에 하던 걸로 했으면 지금 삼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짜리라도 잡았겠다. 이거 지금 맞아 이게? 아, 뭘 런이야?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아이 개자식아! 아저씨 어디 갔어? 없어졌어! <laughs> 이 아저씨 어디 갔어?
아저씨는 사람.
이 아저씨 낚시하러 와가지고 그냥 초보자들 낚는 재미로 사, 사는 아저씨 아니야 이거?
형 방금 뭐랑 싸운 거야? 혹시 호수에.
아니, 아, 뭘 배그는 우점한테 못 이기지만 낚시는 이겼다가 뭔 소리야?
형 진짜 미안한데 시간은 끝났고 나 이원 환불 좀.
아, 시간 끝났다고?
아, 형 사기.
옆에서 조그만 애들 다 잡으니까 조금. 아저씨 지금 열받은 거 안 보여요? 예?
콜라 있으면 을 가다듬자.
아, 아 여기 나 아저씨!
크크크.
아, 아저씨 뭐 하는 거예요?
형 근디 그대 영 점 일팔 킬로그램랑 싸우는데 후크
하마 연계 킬러네.
뭘 연계 킬러야?
숫자 작은 게 큰 거란.
<laughs> 후크 숫자 작은 게 큰 거라고요? 가장 작은 것부터 가장 큰 것까지.
발이 제일 작은 거임.
팔이 제일 작은 <laughs> 거라고요? 그걸 초보한테 이제 말해주면 어떡해! 아저씨 상식적으로, 예? 후크 큰 걸로 하라 그러면 작은 게 큰 거라고 말을 해줘야지. 그걸 내가 초보인데 그걸 어떻게 알아?
제일 작은 거 들고 큰 거 안 잡힌다고 짜증낸 거야?
그래서 작은 거만 잡힌 거구만.
찐막할까?
찐막 좋지. 키로당 만원 찐막으로 세팅을 좀 제가 좀 잘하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줄여 이거 줄여 이거. 저 맨 처음에 아저씨 말 들어가지고 괜히 그냥 이상해졌어. 그냥 육십 센티미터로 해 그냥. 그지 같은 거 그냥. 자, 미션 시작. 자, 간다. 후, 뒤졌어 그냥. 기다리고.
좋습니다. 오, 좋습니다. 우와! 선생님, 아, 흔들어야 돼!
오프님 감사합니다 해야지.
선생님, 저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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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예요.
자, 해봐.
하마 삐돌이네.
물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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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다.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음, 끝까지! 일 점 이사 킬로그램. 가야! 됐어, 그냥 내 스타일대로 하는 게 더 잘 잡히는구만, 그냥. 아저씨들 그냥, 어? 꼰대들 그냥, 어?
거 꼰대 소리 듣기 좀 거북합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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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그렇지. 오, 좀 커 보여, 좀 커 보여. 좋아, 가자! 좋아요, 좋아요. 아.
응, 이제 짜치만 잡힘. 맞지?
아저씨. 거 열심히 하는데 옆에서 훈수 좀 두지 마요. 아이, come on, come on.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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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대박 커 뭐야? 야, 볼빨간애 왔다. 세상에 제일 커. 야, 제일 커.
소질이 없다.
내가 잡은 거 중에 제일 커. 제일 커. 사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시간 얼마 없어. 빨리, 빨리. 아, 이거 축하해 주시네 아저씨들이. 어, 고마워요, 고마워요. 그래놓고 난 이십일 킬로그램 잡았는데라고 얄밉게. <laughs> 계열받네 아저씨들 그냥. 그렇지, come on. 개 커 보여. 아, 아, 별로 안 커 보이는데? 아, 이 점 일칠 킬로그램. 아, 이 점 일칠 킬로그램. 아, 끝났어요, 시간? 응, 안 커. 이런 거 아저씨들 진짜. 아, 좀 신경 좀 끄세요, 좀. 총 몇 킬로예요? 팔 점 오 킬로그램? 나쁘지 않은 성적이었어요, 그쵸? 큰 거 잡는 방법 친절하게 알려주실 아저씨 구합니다.
자, 한 방에 길게 쓴다 이제.
어, 예, 아, 예. 아, 예. <laughs> 한 방에, 한 방에 길게 써주세요, 아저씨. 우리 갱수 아저씨, 잘하는 아저씨? 어, 예, 약 올르지만 여기 계셔. 스승님, 저 뒤에 있습니다. 낚싯대, 낚싯줄, 릴 무조건 레벨 맞춰서 비싼 거, 바늘 큰 거, 그물 달고 찌 깊이는 이에서 이 점 오 미터. 오케이.
우주
그물을 달으래. 바구니 혹시 그물이 바구니인가요?
냉.
일단 그물을 달으랍니다. 바구니를 레벨에 맞춰서 사겠습니다. 삼 렙이기 때문에 어, 요거를 장착을 어디다 하죠? 그물은 혹시 장착 못하나요?
기타에 가서 또 기타에 가야 그물임.
아니 아니 그 바구니가 아니야.
아, 기타에 가서 또 기타에 가야지 그물이 있어요? 착륙? 이거야? 하, 그럼 아까 전에 내라고 한 건 뭐야? 그럼 바구니는 뭐예요? 하, 씨.
잘못 봄.
아, 그렇구나. 네네, 괜찮아요. 팔면 되죠.
니 끔찍을 보고 드디어.
돈 날렸네. 오케이, 다시 대파시. 화, 화, 화 안 났어요? 아니, 안, 안 났어요. 화라니요. 안 났죠. 괜찮아요. 자, 일단 돈을 좀 벌게요.
속에서
근데 영 점 영일 잡아본 사람 있어요? 제가 개고수인 듯?
던지면 더 좋은 거 안 나와.
영 점 영일 잡는 사람 못 본 듯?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연계 킬러라고. 껄껄. <laughs> 아저씨들 놀려야지.
내가 잡아본다.
아저씨, 아저씨 걸려들었어. 걸려들었어. 영 점 영일 해본다고요? 에헤이, 아저씨 가능? 아저씨는 너무 잘해서 십 킬로그램 이상만 잡는 거 아니에요?
아니 스킬 전부 언락해야지요.
제가 지금 돈이 얼마 정도 모였죠? 삼백이십구. 낚싯대를 한번 사볼까요? 오케이, 좋은 걸로 낚싯대 한번 바꿨고요.
영 점 영일 힘드네.
영 점 영일 힘들죠? 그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손가락보다도 작은 거요.
짱나는데 얼음 낚시나 하러.
<laughs> 얼음 낚시나 하러 간대. 여기서 나보다 작은 거 잡은 사람 없지? 자, 이 낚시터가 작은 거 잡기 결전으로 바뀌었습니다.
개기면서 상.
이럴 때 제가 큰 물고기를 <laughs> 낚겠습니다. 맞다.
거지.
얘 뭐야? 설마 영 점 영일 아니야 이거? 와씨. 야, 사기당한 거 아니냐 이거? 아니 무슨 뭐 잘 잡힌다더만 이거 뭐 잘 안 잡히는 것 같아. 일주일 기다리기 너무 지루하시다고요? 제발 고기를 좀 잡고 싶으시다고요? 운이 좋으시네요. 미친듯이 달려듭니다. 과대 광고하지 마라. 십 분 기다렸는데 한 마리도 안 잡힌다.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